딱 1분만 투자해서 들어보세요. 요즘 국민연금 월평균 수령액이 약 61만 원이라고 합니다. 이 금액만으로 노후 걱정 많으시죠? 걱정 마세요. 국민연금을 더 받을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3종 세트가 있습니다. 첫째, 추후 납부입니다. 추후 납부는 과거에 내가 불가피하게 못 냈던 기간을 추후에 낼 수 있도록 국가에서 허용해주는 제도입니다. 최대 119개월까지 가능하고 여러분이 추후 납부 가능 기간이 있는지는 국민연금공단에 전화하면 바로 확인해줍니다. 둘째, 임의 계속 가입입니다. 국민연금은 만 60세가 되면 납부 의무가 사라집니다. 하지만 65세 연금 받기 전까지 5년간 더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기간 동안 낸 보험료가 그대로 내 연금액에 반영되는 것입니다. 연금액을 늘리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인 것이죠. 마지막 연기연금입니다. 연금 개시를 최대 5년까지 늦출 수 있는데 1년 늦출 때마다 연금액이 7.2% 증가합니다. 5년 늦추면 무려 36%가 더 늘어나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국민연금 3종 세트만 잘 활용하셔도 여러분이 받게 될 연금을 2배 가까이 늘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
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